네, 이거 음료 냉장고 이번에 해서 이거 작업해서 페인트 칠하고 해서 넣었는데 문제가 좀 있습니다. 이게 작업을 제대로 제가 못해서 녹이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녹이 이렇게 녹이 이렇게 스멀스멀 올라와 가지고 나중에는 이제 아예 녹잔치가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이거를 작업을 예, 다시 할 <laughs> 다시 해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저는 페인트만 바르면은 이게 끝인 줄 알았는데 그 전에 방청을, 그러니까 녹이 안 생기도록 그렇게 먼저 칠하고 했어야 되는데 제가 간과, 그러니까 몰랐던 거죠. 모르고 이제 그냥 지나쳤더니 이런 식으로 문제가 바로 이제 발생돼서 예, 이거를
작업을 하기 위해서 냉장고 안에 있는 음료를 다 뺐습니다. 저렇게 냉장고를 비우고 다시 채워놓고 비우고 다시 채워놓고 이거를 벌써 여러 번 했습니다. 그 할 때마다 음료의 양이 너무 많아서 시간이 꽤 걸리더라고요.
이 빼서 확인을 해보니까 야, 녹이 훨씬 더 심하네요. 그냥 여기 앞에 보이는 것보다 여기 앞에 보이는 거는 그냥 빙산의 일각이었고, <laughs> 야, 진짜 본 게임은 여기 안에 진짜 내부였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이용할 때 이런 걸 보면은 아무래도 좀 불편하겠죠. 저도 불편한데 발견을 잘 해서 이렇게 보수를 할 수가 있는데, 그럼 오늘 토요일이고, 그러니까 오늘까지 좀 기다렸어요. 토요일날 작업을 이제 하려고. 여기 윗부분에 팬 돌아가는 소리가 좀, 좀 심하게 소음이 좀 나더라고요. 그래서 팬 돌아가는 부분을 뜯어서 왜 소음이 그렇게 나는지 이거 그냥 돌려보면은, 이거 그냥 돌려보면은 소리가 안 나는데 아무래도 뒷부분에 저, 어, 뒷부분에가 문제인 것 같은데,
지금 제가 하고 있는 팬 분리하는 작업 혹시 하신다면 저거 절대 혼자서는 안 되는 작업입니다. 저게 해체는 어떻게 되는데 나중에 체결할 때 혼자는 절대 불가능합니다. 두 손이 너무 부족하고 그리고 또 머리로 받치느라고 진짜 머리 다 깨집니다. 그래서 두 명이 있을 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여기가 엄청 더럽네. 네, 선풍기 뒤 이거를 일단 떼서 이제 보니까 여기 먼지가 아주 많이 이렇게 끼어 있어요. 이러면은 그거 이 효율이 엄청나게 이제 떨어지게 되는데, 이거를 제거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떨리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텐데 이거를 좀 고정시켜 가지고 이제 조금 덜 떨리게 그렇게 만들어 볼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야, 씨, <laughs> 냉장고도 이렇게 뜯어보고 정말 흥미진진합니다 진짜. 선반 하나를 이제 못 완성을 못해서 일단 임시로 이렇게 해놨고요. 아직 녹 제거가 완벽하지 않아서 뭐 저렇게 녹이 있는데, 그래도 이전보다는 그 방청을 해서 그래도 어, 뭐 하여튼 페인트 씌우면 이제 날 것 같고, 지금 작업 중입니다. 그래서 이거 <laughs> 다 벗겨내고 있습니다. 칼로 이거 하나하나를.
보통 음료 냉장고가 중고가로 육십만 원 정도 하는데요. 저는 그의 반값보다 더 싸게 이십오만 원에 사왔습니다. 낡긴 했지만 지불 가능한 범위라 생각했고, 그 당시에 냉장고가 굉장히 급했기에 어, 뭐 감수하고 사왔는데 손볼 곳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비지떡은 확실히 싸구나 라는 것을 진짜 피부로 배웠고요. 근데 또 역으로 제가 냉장고 선반 작업을 하면서 녹을 처리하는 방법, 그리고 냉장고에 대한 기초 지식, 그러니까 냉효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냉장고 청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이런 것들을 배울 수 있었는데, 그런 배움이 있었기에 오히려 더 잘 됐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게 다른 거는 이게 같이 떨어지거든요. 자르면은 이게 여기 한 덩어리가 그냥 툭툭 떨어지는데, 이거는 그냥 그 부분만 그 부분만 겨우 떨어져 나가고. 음료 냉장고에 선반이 총 여덟 개가 있는데 다른 녀석들은 그나마 덩어리째로 떨어져서 수월하게 제거를 할 수 있었는데, 아, 저 유독 한 녀석만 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그 티끌 하나하나 하나하나 벗겨내야 했습니다. 이게 덩어리째로 떨어지지 않고 그냥 칼로 긁으면 그 부분만 진짜 똑 하고 떨어지는데, 여기가 지금 저의 제 카운터고요. 쉬는 시간 되면은 판매를 하고 수업 시간 되면은 이제 열심히 긁어냈는데, 이 잔여물들 보이시죠? 여기 <laughs> 진짜 카운터 뒤는 엉망입니다. 그래서 이게 조각들을 보시면은 크지 않잖아요. 원래 저것들은 그냥 다른 선반들은 덩어리째로 떨어지고 그랬었는데, 얘네들은, 얘는 이제 조각조각 이렇게 작은 것들로 이렇게. 드디어 완료까지는 아닌데 이게 곳곳에 보면은 이렇게 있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냥 그만뒀고요. 이게 칼로 하나하나 긁어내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서, 그래서 이 눈에 띄는 부분은 이렇게 좀 작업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방청제를 발라서 다 닦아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마지막 선반을 올릴 수 있게 됐습니다. 아휴, 드디어.
네, 드디어 모든 선반들을 제 위치로 예, 설치했습니다. 아, 너무 기분이 <laughs> 좋고 스트레스 너무 받았는데, 아, 너무 기분이 좋고 정말, 아, 보기가 좋습니다. 이제, 이제는 여기, 여기가, 여기 이 부분이 뻥 뚫려 있었거든요. 근데 그것들을, 어, 처리를 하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아, 진짜. 한 삼 주 지나서 이거 아이스크림 냉장고는 사장님이 들고 가셨는데 지금 삼 주 넘게 지금 이 음료 냉장고는 아직 찾아가질 않고 있습니다. 이게 이 사장님이 다음 주에 온다고 하시고 안 오고, 뭐 내일 온다 하고 안 오고, 또 내일 온다 하고, 뭐 계속 이게 미뤄지다 보니까 그냥 이걸 빼는 게 좋다는 생각을 했는데,
저 큰 냉장고를 처리하기 위해 포승줄로 강력하게 결박을 했습니다. 그리고 밑에 나무를 덧대어 기울임을 좀 준 다음에 저렇게 힘껏 당겼습니다.
어, 그래도 아까보다 훨씬 수월해졌는데,
그러면 냉장고가 살포시 하고 저 파란 끌차에 얹혀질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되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허리에 감고서 당겨보고
학교 가면서 이걸
허리에 완전히 묶어서 저렇게 있는 힘껏 당겨보기도 했는데
아하하. 아, 이 혼자서 못하나?
네, 안 되더라고요. 지금 보시는 장면은 정지 화면 아니고요. 멈춰서서 도대체 이걸 어떻게 처리해야 되나 고민하는 모습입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 냉장고를 빼기 위해서 저렇게 노력을 하면서 제가 너무 약골인 게 분명해져서 좀 더 강해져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그래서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야, 드디어 냉장고를 밖으로 드러냈습니다. 야, 이 매장 한가운데 있던 냉장고를 드러내니까 아주 매장이 환해졌습니다. 지금 이 냉장고를 이렇게 드러냈고요. 어, 이거 혼자서 드러낸 게 아니라 제가 이거 아이스크림, 어, 주문을 좀 해서 사장님이 오셨는데, 그래서 사장님한테 좀 부탁을 드렸습니다. 속이 너무 편해졌습니다. 여기 가면은 여기 떡하니 여기 서 있었는데 얘가 사라지고 아이스크림 냉장고도 사라지고 하니까 매장이 한층 더 넓어져서, 야, 기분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천오백 원이니까 칠천 원이요? 네, 감사합니다.
그
아, 네네.
삼 주 넘게 매점을 차지하고 있던 아이스크림 냉장고와 음료 냉장고를 처리하고 김꼬프는 한결 가벼운 마음으로 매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맨들맨들 하얗기만 했던 손이 갖은 노동으로 조금씩 단련되고 있으며 한편 또 주부습진으로 고통을 겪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도 오늘 하루 이렇게 지킬 자리가 있다는 것에 정말 많이 감사하며 학생들을 맞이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꼬프의 매점 운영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꼬프였습니다.
삼천 원, 오천오백 원, 오천오백 원에서 구천이백 원, 칠천 원.